여러분, 밥 먹기 전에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걸요? 이침 공복, 즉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상태일 때 절대 피해야 할 음식 네 가지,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우유 and 유제품. 아침에 우유 한 잔 좋다고 생각하셨죠? 땡. 빈속에 유제품을 들이붓는 건 마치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급브레이크 밟는 거랑 비슷해요. 유제품 속 유당 때문에 소화불량, 복통, 가스 차는 불쾌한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. 아침부터 뱃속에서 천둥 번개가 치는 경험, 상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. 산이 쩌는 과일. 아침에 사과 하나, 굿모닝. 이 아니죠. 귤, 오렌지, 토마토 같은 과일들은 공복 상태에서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요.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속쓰림 심하면 위염까지 갈 수 있다는 거. 아침부터 위장 테러 당하고 싶지 않다면 과일은 밥 먹고 드세요. 맵고 짠 음식. 아침부터 자극적인 음식? 으악! 라면, 떡볶이, 짬뽕 상상만 해도 침이 고이시죠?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이런 매운 음식들을 먹으면 위점막이 자극받아 위경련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속쓰림은 덤. 아침부터 맵부심 부리다가 하루 종일 고생할 수 있습니다. 커피. 아침잠을 깨기 위해 커피 한 잔? 잠깐만요. 빈속의 커피는 위산 과다 분비를 유발해서 속쓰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게다가 카페인은 위장 운동을 촉진해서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거. 아침부터 화장실 신세를 면하고 싶다면 밥 먹고 커피를 즐기세요. 자, 어떠셨나요? 이침 공복에 피해야 할 음식들, 이제 확실히 아셨죠? 건강한 하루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아침 식단을 조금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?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.